알을 낳은 지 일주일. 알 속 애벌레 움직임이 시작되고 며칠 후 애벌레들은 알껍질을 뜯어먹어 세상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통로를 뚫습니다. 갓 태어난 애벌레가 알껍질을 먹는 것은 영양을 보충하고 흔적을 없애 천적의 공격을 피하는 본능적인 행동이랍니다. 이렇게 알에서 갓 깨어난 애벌레가 일령 애벌레. 애벌레는 허물을 벗을 때마다 2령, 3령, 4령 애벌레로 성장해갑니다. 이처럼 애벌레가 성장할수록 몸집도 커지고 무늬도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 번의 허물을 벗은 오령 애벌레의 모습은 나뭇잎과 똑같은 선명한 녹색으로 변해 있고 마치 먹는 일만이 전부인 듯 왕성한 식욕을 자랑합니다.